어느 대나무의 고백, 복효길. 늘 부다른 곳 하나로 내게서 대쪽 같은 선비의 풍모를 읽고 가지만 내몸 가득 칸칸이 들어찬 어둠 속에 더질 듯한 홍어와 회의를 아는 다 고백한데 나는 참새 한 마리 음게어도 시청을 낸다. 신론 속에서도 하늘 찌르는 고리를 음하지만 바람이라도 거세게 불나치면 허리뼈가 뻐개지도록 휜다 흔들린다 제때 인양 베어져서 난새의 죽창이 되어 피 흘리거나 태평성대 향기로운 대피가 되는 정수리 깨치고 서늘하게 울려 퍼지는 창문 수이 하다못해 세상의 종아리를 후려치는 회초리의 꿈 마저 꿈 마저 꾸지 않는 것은 아니라 숭룡하게 들려오는 세상의 바람 소리에 어둠 속에서 먼저 떨었던 것이다 아, 고백하건데 그로 꿈들 때문에 서을픈날 생음엔 끝두머려나 있다고 하는 그 꽃을 위하여 시들지도 못하고 시청 흔들리며 떨고 다만 하늘 우러러 견디고 서 있는 것이다. 네, 우리 저기 친 회원님께